팔십 일 걸렸어.
가는 거 찍어야 되겠네.
하루 종일 이거 찍, 찍어야 돼요.
지님이 말을 안 해가지고 분량 나오겠어? 이거 말, 말을 해야지, 말을.
오늘 분량이 나올까요?
원래 이런 거는 힐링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말을 해야지. 뭐 한다고 지금 뭐 하는 중이라고.
지금 컵, 커피 마시는 중.
자꾸 얘기를.
카메라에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한식 한식.
한식 있어?
네.
할게쇼.
지미 안녕.
아, 나 카메라 울렁증 있다고. 진짜 카메라 카메라만 보면 카메라만 보면 에미넴이 돼.
특별 출연. 승철이 형 밥, 밥 진짜 맛있지 않아요?
맛있어.
첫째 턴에는 진짜 막 에그 그 스크램블이랑 감자튀김 이런 것만 나와서 진짜 저 호주에서부터 그걸 계속 먹었거든요.
스크램블, 감자튀김,
지금 세 달 동안. 근데 이틀 전부터 한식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한식.
저희가 이제 로비에서 방 가는 길까지를 찍어보겠습니다. 엄청 길거든요. 어째 근데 이거 편집자님이 이것도 다 두 배속으로 해주실 거예요.
어, 두 배속으로 해줄 거야.
네. 저 솔직히 방 너무 멀지 않아요? 저 사, 사십이 분에 출발했는데
어, 딱 이 분 걸렸네.
사십사 분이에요. 네. 이제 저희는 방에 와가지고 좀 이따가 놀러 나갈 때 다시 찍겠습니다.
우리 현정 선배한테 선글라스 받았어. 우리 로우 백 개 했잖아.
거든요.
<laughs> 자는데 숨이 안 쉬어. 앞으로 딱 매고 인사. 오 예. <laughs>
근데 이게 이만큼만 보이는 게 아닌 거 알아요?
이거보다 더 보여?
이렇게 보여요.
실제로?
네.
훨씬 넓. 어. 너 이거 어떻게 하냐?
고프로 마스터.
마스터. 안녕하십니까, 기아 타이거즈 왼손 투수 맹구입니다.
원래 이렇게 안...
짱구야.
태규 형 그 호주 가서의 비하인드.
꼬마 최지민이 이제 각성해가지고.
이건 왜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럼 머리 이게 나요? 긴 게 나요?
너는 옆에 짧고 머리 긴 게 나아.
전 솔직히 그때가 제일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음.
호주에서 잘라, 잘랐을 때.
그래, 그때가 제일 이뻤다니까.
왔어 왔어 왔어.
우버 우버. 근데 왜 우버일까요?
우리들의 버스.
오?
뭐?
우리들의 버스.
뭐요?
진짜요?
진짜겠나? <laughs> 여기 미국인데?
아니 진짜겠냐, 여기 미국인데.
어, thank you.
Thank you. 야, 너랑 나랑 얼굴 되니까 되게 흑백이네.
저희는 이제 쇼핑센터로 떠납니다.
기사님한테 노래나 틀어달라고 하자.
뭐라 해요?
밥하고 쳐보면 되지.
Song, song, song play 하면 되지 않아요?
펑플레이라 그래.
냄새 어때요?
좋은 냄새나, 좋은 냄새. 역시 내 테디베어.
지민이한테 애기 냄새 나잖아.
여러분, 지민이한테는 방금 막반 이불 냄새가 나요.
뭐야?
형 둘이서 노래 맞추기 하실래요? 이제 하겠습니다, 게임.
무슨 게임?
네.
<laughs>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이거는 근데
정답. 정답. 오마이걸 Dolphin.
정답입니다.
이거 이거잖아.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따따따따따따따따.
이 노래는 알겠죠?
너 알아?
몰라요? 아, 저 노래는 아는데 제목을 아무것도 모른다니까요.
정답.
지민이한테 먼저 발언권 주시죠.
그래, 해봐.
아, 근데 이거 제목이 영어잖아요.
음.
이거 이 정도는 알, 알지 않을까?
음.
지금 제목을 한 여섯 번 얘기했잖아, 가수가.
들으면 다 알거든요.
음.
근데 가사랑, 아니 그 가사래.
말을 못해?
영어를 모르겠어?
가수랑 제목을 모르겠어요.
음.
지민 너가 찍어 그럼. 너가 들고 후섭이 형 걸로.
매칭이 안 돼요. 시작하겠습니다.
집중. 정답. 성시경 거리에서.
<laughs> 정답.
이걸 맞춘다고?
네가 없는 거리에는.
보여주는 거 아니야?
정답. 그 아, 나. 오케이, 패스.
그죠? 코요테 우리의 꿈.
어, 정답.
그니까 아 이거 원피스라고 하려다가.
한번 한번 봐줬네. 한번 봐줬어.
정답. 이승철 아마추어.
아니야,
땡.
아, 아 맞다 맞다
이승철 My Lover.
정답.
와.
맞다. <laughs> 오, 생각보다 잘하는데 우섭이 형.
이제 박빙이네.
정답. 나연의 팝.
정답.
듣지도 못했는데.
야, 이번에 후섭이 형 기회 먼저 줄까요?
네, 일 초는 들을게 그럼. 아, 이 삼 초는 들을게. 삼 초. <laughs> 소녀시대 Forever.
<laughs> 정답.
와, 얘 왜 이렇게 잘하는데.
와, 왜 이렇게 잘해?
와.
왜 이렇게 잘해?
밥만 먹고 노래만 듣는 걸로.
노래만 들어.
이거 뭔 노래예요?
프로미스 나인. 나 군대 있을 때 군통령이었어.
고등학교 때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그게 고등학교 때라고?
네.
나 그거 상병 때인데.
한식 나오니까 아침 먹고 싶, 아, 아침이 맛있는 것 같아.
맞아. 국물에다가 밥이랑 김치랑. 빨리 광주 가고 싶어요.
광주 맛집 많다.
광주 맛집 소개 한번 해줘요.
어, 너 원비가 어디야?
저요? 처음 갔던 식당이 진식당이에요.
진식당?
진식당 생선구이.
네.
와, 진짜 맛있어.
나쁘지 않지. 맛있지. 진식당 맛있지. 형 거기 무슨 이름 뭐라 했죠?
명화식육식당.
명화식당. 그거 어디 있는 거예요?
거기 평동.
여기 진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한정돼 있어요.
그니까
호주에서 그냥 한, 한, 한식, 한식만 먹었잖아요.
한식당이 있어?
일단 그 김, 김치 스트릿이 있어요.
한식 거리가 있어요.
바베큐?
비비큐? 비비큐 킹? 돼지고기, 소고기, 무한리필.
무한리필. 근데 거기가 소고기가 싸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꽤 질 좋은 게 나와요.
아, 런닝화 사고 싶거든요?
응.
한국 가져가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아니, 너무 짐이 많아요.
운동화는 너 신고 있는 거 하나 버리고 가면 되지.
아, 근데 그러기엔 너무 아까워요. 입어볼까요?
응. 너 귀여울 것 같아.
어떻게 입어봐요?
여기 풀고 후드티처럼 입는 거긴 한데 여기서 입어.
아니 아니 지금 찍고 있는 건
구십에 육십 퍼센트면 얼마냐고?
사십오, 사십오,
사십이, 사십오. 네? 구십에서 육십 퍼센트인데요?
어, 오십사, 아, 사십육?
오십이, 사십오.
삼십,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달러.
아니에요.
아니야? 형 입어볼래.
괜찮은데요?
아, 별로야. 뽑아줘.
제발 태경 한번 사라고.
어, 어. 아우. 형, 이 바지 입어요.
자기가 입고 <laughs> 지민이가 옷 걸고.
쏘리. 풀로 매장 가서 돌돌이 있나? 미국에 돌돌이 없죠?
어, 있어요 있어요.
돌돌이 있어?
어, 근데 좀 큰데요?
이거 왜 이렇게 이쁘냐?
한번 입어볼까요?
입어봐. 빨간색으로?
네.
역시 타이거즈 정신.
사이즈가 없어요.
맞아 사이즈 그거? 귀요미 옷, 배짤, 울렁. 어, 병아리 같다. 애기 병아리. 여기 보세요. 귀여워. <laughs> 귀여워.
여기 거울이 없어?
여기요, 거울 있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 색이 되게 예쁜데요, 되게 색감들이.
뭐, 어, 그러니까 색깔이 엄청 찐, 쨍쨍하게 나왔어.
네. 네.
쨍하게. 멋있다 연진아. 멋지다 연진아. 브라보.
더글로리를 되게 재밌게 보셨나 보네요.
그치. 여기 내 웨이트장이야. 오, 여기 무조건 가야 돼. 여기 여기. 인형.
이건 뭔데요?
인형.
네, 인형 진짜 좋아해.
나무늘보. 얘도 귀엽다. 라면.
호랑이.
호랑이.
<laughs> 왜 이렇게 부드럽냐 이거?
<laughs> 못 참겠다 얘는. 얼마냐?
이 정도 가격이면 좀 참을 것 같은데.
얼마야?
<laughs> 이십, 이십 달러. 너무 비싸, 인형. 안녕히 계세요.
용준이
용준이 하나 사다 줄게.
안녕히 계세요 이거.
용준이 하나 사다 줄게.
안녕히 계세요.
마이콜인데?
어, 오클리.
오, 그래?
어, 이거 혜영이 형 건데?
어, 맞네.
어, 눈 다 가지고.
울고 있는 나의 모.
지민이 잘 어울리는데? 아니야, 해변에서 많이 보는.
거울샷 한번 찍자. 거울샷.
컨텐츠가 나온 괴물.
내 건데?
<laughs> 네, 오, 잘 어울린다.
응, 내 건데 이거?
잘 어울린다.
어, 막 이거 잘 어울린다.
형 근데 형은 코가 커서 선글라스 다 잘 맞네요. <laughs> 어, 귀여워.
십 퍼센트?
어, 폴로, 폴로, 폴로.
리바이스 갔다가 바로 가자.
왜요?
공기가 별로 들어가고 싶은 공기가 아니야.
솔직히 뭐 어떻게 해야 안 들어가는 거야?
공기가 들어가고 싶지 않다고 안 들어가는 사람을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이 온도, 습도.
이런 공기 원했어요?
그치?
되게 이거 한번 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들어드릴게요. <laughs> 역시 컷낫괴.
콘텐츠 뽑으려고 자기 입지도 않는 옷 입는,
진짜 자기 스타일이랑 하나도 안 맞는 거.
지금, 지금 사지도 않을 거 입는 최지민을 보고 계십니다.
반팔에 조끼 패딩 진짜.
야, 잠깐만, 이대로 박제 좀 하자. 가만히 있어봐. 아, 귀여워. 이런 건 이쁘다니까. 예쁘지? 아, 두 개 풀러, 두 개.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요.
입어봐.
저요?
이쁜데? 이쁘긴 이뻐요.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 나이키를 보고 갈 예정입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해.
근데 뭐 보러 온 게 아니에요. 아, 바지 사러 왔다.
반바지 사러 왔다며 아까.
맞다.
어, 옷 들어줘. 우리 지민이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지민아, 저 옆에 그냥 엑스라지.
얼마지?
아, 옆에 있잖아, 옆에.
오른쪽, 오른쪽.
양말이나 하나 살까요? 아니, 안 살래요. 오늘 와가지고 첫, 첫 구매.
근데 우리 뭔가 찍으러 온 거 치고 손이 가볍다.
네. 네. 데이트 현장 발각. 데이트 현장 발각.
찍고 있는 거야?
뭐 샀어?
아무것도 안 샀어요.
형, 뒤에 트렁크 열어달라고 하면 돼.
저희?
안 나오네, 안 담기네, 저 붉은기가.
이, 저희는 이제 쇼핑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브라보.
재밌게 잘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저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